저는 올해 39살인 남자입니다. 9살 된 딸을 키우고 있어요. 아내와 맞벌이를 하고 있는데 둘 다 개인 사업을 해서 직장인보다 바쁠 땐 더 바쁘고 시간 조정은 자유롭습니다. 아이 케어는 5대5로 하려고 노력하는데 딸아이가 저를 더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아내가 감정 조절을 전혀 못하기 때문이에요. 조용할 땐 조용하지만 아닐 땐 난리가 납니다. 예를 들어 딸이 3살 때부터 브랜드 아파트와 서울대를 강조하며 보여지는 것에 집착했어요. 결국 영유아 교육원과 사립 초등학교까지 반대했지만 보냈습니다. 문제는 7살 때부터 아내가 아이를 심하게 다그치기 시작한 겁니다. 공부시키다가 아이가 힘들어하면 소리를 지릅니다. 제가 일하는 중에도 톡이 와서
애새끼가 말을 안 들어 처먹네. 누굴 닮았길래 이지랄이냐.
하며 욕설을 퍼붓습니다. 저는 요리며 청소며 다 하는데 아내는 자신이 맞벌이를 해주는 걸로 충분히 복받은 줄 알라고 합니다. 게다가 아이 앞에서 못할 말이 없습니다.
너희 아빠 여자 있는 것 같아. 엄마한테 스킨십을 안 해.
라든가
아빠는 사이코 같지. 아동학대로 신고할까?
같은 말들이죠. 한 번은 아이가 약속을 안 지켜서 손바닥을 한 대 때렸더니 아내는 이를 문제 삼아 계속 아이에게 얘기합니다.
왜 아빠는 엄마를 싫어할까? 엄마한테 손을 안 댈까?
이런 말이 안 되는 말들을요. 맞아요. 손 떼기 싫어요. 스치기만 해도 소름이 끼쳐요. 아이한테 소리 지르고 애한테 말하는 상스러운 말투며 아이 공부 문제로 말을 아이에게 함부로 하니깐요. 딸도 점점 엄마가 이상하다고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아내는 아이가 안 보는 톡에서 아이를 라고 부르고
애새끼. 내가 왜 낳았지?
라고 합니다. 정말 누군가 아이한테 하는 소리들을 들을까봐 조마조마합니다. 하지만 본인 카톡 프로필 사진은 아이를 사랑하는 천사 엄마로 설정해놨습니다. 이혼을 생각하면 아이가 너무 어려서 피하고 싶지만 너무 힘듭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내가 정말 딸을 사랑하는 사람이 맞을까요? 모성애가 없는 사람일까요? 회사에서도 딸 걱정만 됩니다. 혹시라도 아이가 잘못 성장할까봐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떤 방법이 현명한 건지 정말 일도 손에 안 잡히고 잘 모르겠어요.